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녹차 자주 드시나요? 식사 후 마시는 녹차, 이런 효능도 있었어요. 튼튼연구소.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대표적인 항산화제 물질로 암 발생 위험을 낮춰주고 치매와 파킨슨병 같은 두뇌 질환을 예방하며 혈당 수준을 개선해서 당뇨 예방과 증상 개선에도 도움을 줘요. 또한 이 카테킨과 카페인이 결합하면 몸의 열 발생 호르몬을 조절하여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실제로 많은 체중 감량 제품에 이 녹차 추출물이 들어가요. 하지만 무조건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? 과다한 카페인 섭취는 불면증, 불안, 경증 떨림 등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공복에 마시는 것도 좋지 않아요. 약사들은 녹차를 식사 직후보다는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후에 마시는 것이 소화에 도움이 되고 위에 부담을 덜 준다고 해요. 몸에 좋은 녹차 올바르게 마셔서 모두 건강 챙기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